네, 안녕하십니까. 정동민 국어논술학원의 수능 국어 강사 이대건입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컨텐츠는 올해 수능 국어 이게 중요하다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올해 수능 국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? 올해 수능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각 영역별로 시간을 잘 세팅하고 그 시간 안에 푸는가, 그리고 그 시간 안에 풀어서 45문제를 전부 다 풀 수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이 돼요. 최근에 우리가 1등급이 한 90점 정도 선에서 형성이 되고요. 오답률을 높은 문제들을 확인을 해보면 독서에 이게 몰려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독서가 독서론 3문제, 그리고 나머지 독서 3지문에서 14문제로 돼 있는데, 재밌는 건 이 오답률 높은 문제가 독서에 있는데 독서 다 뒤에 몰려 있어요. 라는 얘기는 이제 좀 많은 학생들이 시간이 없어서 독서에서 찍는다, 맨 마지막 지문을 찍어버린다 라는 얘기입니다. 맨 마지막 한 지문 4문제짜리를 찍으면 9점이 마이너스인 거고요. 다 틀렸다고 가정하면, 그러면 자기가 받아야 되는 성적보다 9점이 마이너스니까 등급이 그대로 하나가 내려갑니다. 그러니까 집에서 혼자 좀 여유롭게 연습할 때는 2등급이었는데 뭐 6월 모의고사, 9월 모의고사나 시간을 재고 풀면 3등급, 4등급이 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자기가 영역별로 시간을 정하는 게 중요한데, 우리가 독서에서 시간이 모자라는 게 아니에요. 정확히 말하면 문학에서 또는 선택 과목에서 시간을 오버해서 독서에 들어갈 때는 35분이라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. 17문제를 풀 때. 근데 내가 독서에 들어가는데 28분, 27분밖에 없는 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올해 수능 이제 남은 시간 기간 동안 연습하실 때는 영역별로 시간을 나눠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선택 과목 15분, 뭐 문학 25분, 독서, 독서론 포함 35분, 독서론 빼면 14문제 30분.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. 특히 앞부분에서도, 선택 과목에서도. 그리고 그 영역에서 시간이 넘어갈 것 같으면 선택 과목 풀다가 15분 넘어갈 것 같네? 근데 두 문제 남았네? 그럼 두 문제 별표 칩니다. 여기서부터 넘어가면 결국 독서에서 찍게 돼요. 자, 내게 35분의 시간이 있어야 돼요. 독서를 풀 때는. 근데 만약에 한 3분에서 4분 정도 오버해서 31분이 남았으면 우리는 생각하죠. 지문이 4개니까 1분씩 줄이면 되지 않을까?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다들 경험이 있을 거예요.
학원에서는 10분 정도 걸려서 풀 수 있는 지문을 6분 만에 풀라고 하면 풀어요. 그리고 네 문제 중에 앞에 두 개까지는 풉니다. 지문을 읽고 앞에 두 문제는 풀어요. 그거 맞아요. 근데 모의고사나 수능에서는 10분 정도 걸려야 되는 지문을 6분밖에 안 남았으면 한 문제도 못 풉니다. 글을 읽다가 긴장이 되니까 시간이 없어서 계속 위로 올라갔다가 맴돌다가 어휘 하나 풀고 끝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35분 언더로 있으면 맨 마지막 지문은 그냥 거의 날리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날리면 당연히 등급이 떨어지고 올해 수능에는 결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역별 시간 관리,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평소에 연습할 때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영역별로 시간을 나눠서. 자, 올해 수능 국어 이게 중요하다. 영역별로 시간을 관리를 잘하고 문제를 푸는 도중에 전략을 한번 잘 짜보자 입니다. 첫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